우연히 알게 된 영광의 청보리 축제, 오늘 마지막 날 가서 사진과 함께 영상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들도 상당히 많고 어, 허수아비들이 굉장히 많고 어, 하나의 볼거리입니다. 포토존도 많고 어, 먹거리도 많고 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어, 소스들이 굉장히 많은 축제였습니다. 어, 이곳에 지금 체험 부스들도 많이 있어서 스탬프를 찍고 어, 사진도 인화하고 액자도 받고 굉장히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놀 수 있는 축제였던 것 같습니다. 청보리도 굉장히 이쁘게 피었고요. 청보리와 허수아비들이 상당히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허수아비가 굉장히 많았고 이 많은 허수아비를 다 어떻게 어, 만들었는지 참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굉장히 많은 허수아비들이 어, 곳곳에 배치되어 있고 어, 굉장히 좀 웅장하고 허수아비도 만화 캐릭터와 다양한 종류의 허수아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쪽부터 시작해서 청보리가 저 반대편에 어, 장엄하게 청보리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청보리와 허수아비가 상당히 잘 어울리고 포토존도 어, 귀엽고 깜찍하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청보리밭을 둘러보는 기차도 있습니다.
체험과 볼거리가 많은 축제였습니다.